저 앞에 디스캐처가 있어요. 여기 여기 디스캐처가 있는데 이렇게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순서대로 제일 디스크를 짧, 뭐 작은 숫자 안에 넣으시는 분이 이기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진경쌤부터 자, 퍼팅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최대한 멀리 앞으로 저기 디스캐처 가까이 던지는 게 유리합니다.
가벼워서.
준비, 고! 자, 이제 진경 선생님은 저기 가 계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효순쌤. 준비되셨나요? 네. 자, 준비, 고! 자, 이제 효순쌤은 저 자리에 앉아 계시면 됩니다. 다음 유나쌤 준비되셨나요? 어, 홀인원. Ready, go! 오, 정확하게 일자로 갔어요. 제일 지금 선두입니다, 선두. 자, 민호쌤 준비, 고! 안 돼! 자, 효순쌤 앞으로 갔습니다. 자, 연습 때 제일 잘하셨던 혜진쌤 준비! Ready, go! 오! 자, 이제 한 바퀴가 돌았어요. 한 바퀴가 돌았는데 지금 제일 뒤에 있는 진경 선생님부터 다시 퍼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유나쌤 맞았어요. 아, 유나쌤이 딴 데 보고 있었는데, 자, 원래 던질 때는 자리에 앉아 계셔야 되고, 던지는 사람을 끝까지 보고 계셔야 돼요.
마이크.
자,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진경쌤 다음에 있는 혜진, 혜진쌤. 자, 최대한 가까이 퍼팅해주세요. Ready, go! 자, 그 다음, 효순쌤. 자, 생각보다 거리가 멀어요. 자, 여기 집중해주세요. 디스크에 맞지 않게. 그 다음은 민호쌤. 민호쌤 엄청 멀리 갔네요. 자, ready, go!
와, 나 다음 퍼팅이다.
자, 다음, 마지막 유나 선생님. 자, 현재 일 등이에요, 일 등. 제일 가까워요.
아, 제발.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지금 여기서 진경 선생님이 넣으시면 또 모릅니다. 자, 다음, 혜진쌤. 어, 더 멀, 멀리 갔어요, 더. 자, 다음, 효순쌤.
근데 아까 못했던 거 아니야? 아까 못했던 애잖아.
자, 자세 생각하시고. 자, 이걸 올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걸. 자, 민호쌤 성공. 유나쌤 성공. 다음은, 네, 혜진쌤. 오, 이제. 굴러서, 굴러서. 다음, 진경쌤.
가장 어려운 거리.
성공. 자, 혜진쌤 성공하실 때까지 끝까지 최대한 열심히 해주세요. 오케이, 자.